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위준성 선생님입니다. 자, 동기부여 강연을 제가 계속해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 강연을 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 영어에 대해서 좀 관심이 있으신 분이겠죠. 네, 아마 영어에 대해서 관심이 없으신 분들이라면 네, 벌써 넘어가셨겠네요. 찾아주셔서 감사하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중요한 거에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포인트는요, 이거예요. Want 그리고 need. 그러니까 want라고 하는 동사 이름 아시죠? want는 원하는 거고 need는 필요하다는 건데, 과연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은 영어 공부 왜 하세요? Why? 라고 하는 그 질문에 대한 좀 본인이 좀 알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원해서 나는 잘하고 싶으니까, 난 지금보다 잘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요건 건지, 아니면 저는 필요해요. Need. 좀 점수가 필요하고요. 영어를 잘해야 되고요. 제가 일을 하려면 뭐 어디 진학하려면 필요해요. need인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여러분, want와 need가 적절하게 합쳐진 게 가장 좋은 겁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need만 있으신 분들이 목적 지향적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목적을 달성하려고 막 하다가 좀 슬럼프에 자주 빠지기도 하고, 그죠? 그리고 아, 필요해서 하긴 했는데 재미가 없어. 그러다 보니까 오랫동안 못 하기도 하고, 달성하면 너무 좋지만 달성 못했을 때 오는 박탈감이라든지 좌절감 이런 것도 좀 있고, 또 이쪽에 want를 좀 주로 나는 원해 라고 하시는 분들, 난 잘했으면 좋겠어 라는 분들은 조금 어떻게 보면 희망적인 거, 바라는 건 있는데 막상 하지 않는? 우리 굉장히 원하거든요. 잘하고 싶어 하거든요. 근데 구체적인 행동은 없어요. 뭔가 이렇게 목표가 좀 vague라고 하죠. 애매모호하고 그런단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정말 잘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 되게 중요해요. 내적인 동기유발, 동기부여되는 거 굉장히 중요하거든. 그런데 그것이 어떤 필요와 실질적인 필요, 좀 목표 지향적인 것과 같이 이게 플러스가 됐을 때 시너지가 있지 않을까. 정말 잘하고 싶은 마음과, 근데 나는 잘하면서 이렇게 필요해. 어? 나는 궁극적으로 이런 목표도 좀 정해놓고 공부하고 싶어 라고 하는 그런 필요가 같이 만났을 때 큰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불현듯이 오늘도 수업하고 난 다음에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는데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새해가 지내, 새해가 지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벌써 보름이 지나가 버렸으니까 여러분 시간은 계속 흘러가고 있는 거니까 한번 체크해 보세요. Why don't you ask yourself? 여러분은 정말 영어를 잘하고 싶어 하는 걸 원하기만 하고 안 하는지, 원하면서 하고 있는지, 그런데 보니까 원하는데 필요한 건지, 아니면 원치는 않은데 너무 정말 필요해서 이렇게 꾸역꾸역 억지로 하고 있는지는 않은지, 그걸 본인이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겠고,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리는 부분은 여러분 필요하지 않는데 할 필요는 없어요.
영어 공부가 영어가 필요하지 않으신 분들이 영어 괜히 아, 영어 해야 되는 거야 뭐 그런 어떤 주위의 압력 때문에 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 거꾸로 가면 영어가 정말 본인이 생각했을 때 필요하고요, 잘했으면 좋겠다는 하시는 분들은 하세요. 그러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 거기서부터 좀 딱 구분지어서 예, 나갔으면 하, 하는 바람이 저는 좀 솔직히 있으니까 이왕이면 원하고 이왕이면 필요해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해서 에너지를 발산하고 그게 오랫동안 갈 수 있게끔 하는 동기부여가 되고, 제가 과거의 동기부여 영상에서 찍었듯이 올해 목표는 네, 꾸공하는, 네, 꾸준히 공부하는 그런 방향으로 네, 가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공부하시는 분들 화, 화이팅 하시고, 동기부여라고 하는 건 여러분 떨어지는 거 당연한 거예요. 슬럼프 오는 건 당연한 거니까 이런 내용 또 다음부터 말씀을 드릴 거니까 슬럼프 있다, 내가 좀 요즘 좀 저조하다, 좀 다운됐다, 화이팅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열심히 하신 분들은 계속 keep up the good work. Alright, bye bye.